자, 두 분수 14분의 x랑 75분의 x를 소수로 나타내면 모두 유한소수가 된다고 합니다. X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. 그러면 일단 유한소수가 되려면요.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2나 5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돼요. 이 점 일단 유의하시고 14분의 x를 좀 더 풀어서 써보면 2 곱하기 7분의 x라고 쓸 수 있겠죠. 그리고 75분의 x를 풀어서 써보면 75는 결국에 25 곱하기 3이니까요. 3 곱하기 5의 제곱분의 x라고 쓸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이 두 가지 수가 모두 유한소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 첫 번째, 여기 14분의 x를 보면 분모에 7이 있죠. 이 7을 x를 통해서 없애줘야 되니까 x는 결국에 7의 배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분모에 3이라는 숫자가 있으니까 얘는 여기 있는 x를 통해서 3을 지워줘야 되니까요. X는 결국에 3의 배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문제에서 무엇을 물었냐 하면요. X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물었어요. 그러면 x는 결국에 7의 배수이면서 3의 배수니까요. 결국에 가장 작은 자연수 x는 7과 3의 최소 공배수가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7과 3의 최소 공배수는 결국에 7 곱하기 3과 같으니까 결국 21이 되어서 결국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가장 작은 x값은 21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답은 2번 21이 되는 거죠.